도시락이에요. 도시락 구성에 대해서는 진짜 100점 만점에 100점을 줄 정도로 그렇게 아주 대단히 좋습니다.
이승현 도전자는 전통 장맛을 세계화에 맞춰 재해석했습니다.
우리나라 장을 외국 사람들한테 선보이는 계기가 됐다는 점에서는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.
아버지의 건강을 생각한 도시락을 개발한 임은빈 도전자.
아버지들이 요새 되게 찬밥인데 <laughs> 임은빈 학생한테는 아주 더운 밥이네.
최후의 1위는
긴장된 순간 최고의 맛을 선보인 단 한 명의 주인공은
최후의 1인 임은빈 학생입니다. 임은빈 학생입니다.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야, 오늘의 최후의 1위는 임은빈 학생입니다.
꿈을 이루기 위해 탄탄히 실력을 쌓아온 임은빈 도전자. 꿈의 기업에서 더 큰 꿈을 펼치길 바랍니다.
임은빈 학생은 심사기간 내내 좀 매우 안정감이 있었고 치밀함도 좀 돋보이고 회사의 큰 제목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야, 사원증을 이제 목에 걸고
축하합니다.
네, 아, 노지현 의원께서 장학금을 부모님 손에 또 전달을 해주셨습니다.
부모님께 야.
너무 대견스럽고요. 우리들 최고입니다.
그래요.
다른 사람들이 제 음식을 먹었을 때 기분 좋게 드실 수 있도록 맛있는 음식 만들겠습니다.
청춘이 있는 곳에 도전이 있습니다.
도전이 있는 곳에 미래가 있습니다.
꿈의 기업 입사 프로젝트 스카우트!
그래도 노력한 만큼 했으니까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거로 생각돼요.
진짜 많은 경험을 했고 많은 걸 느꼈어요. 이 경험을 통해 최고의 요리사가 되겠습니다.
저희 아빠 짱이에요. <laughs> 이제 제 음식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 좋아요.
스카우트 화이팅!
참여해주신 분들에게는 바이네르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유쾌한 문화공간 컬처랜드에서 모바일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.